안녕하세요. 양양주부예요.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3만원 이하의 저렴하지만 주방에서 꼭 필요한 제품들 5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믹싱볼 3피 세트가 29,990원이에요. 2.8리터, 4.7리터, 7.6리터 3가지 사이즈의 스테인레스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닥면이 넓은 면이고 바닥 부분이 실리콘으로 덮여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된다는 점이에요. 믹싱볼 사용하시다 보면 바닥 부분이 미끄러워서 자꾸 돌아가서 불편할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은 실리콘이 미끄러지지 않게 잘 잡아주니까 정말 편리해요. 무게는 좀 무거운 편이에요. BBQ prep 멀티 바스켓이 18,490원이에요. 이 제품은 접으면 도마로, 펴면 바스켓으로 물건을 담을 수 있어서 캠핑을 가거나 실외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접으면 이렇게 부피가 줄어들어서 보관이 편리하고요. 펼치면 이렇게 공간이 넓어서 물건을 담을 수 있는 바스켓 역할을 해요. 접은 상태에서 뚜껑을 열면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도마예요. 파이렉스 계량컵 2피 제품이 18,990원이에요. 노티드와 콜라보한 디자인이라서 귀엽다는 평이 많은 제품이에요. 파이렉스 계량컵은 1000ml 제품도 있는데 코스트코에서는 250ml와 500ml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250ml는 계란 3개까지, 500ml는 계란 6개까지 들어가고요. 500ml가 가장 무난하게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이고 믹싱볼로도 사용해요. 요시카와 야채 탈수기 제품이 19,490원이에요. 야채 씻을 때 물기 때문에 불편한 적 있었는데요. 야채 탈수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물기가 싹 빠져서 아삭하고 남은 야채들도 물기 때문에 물러지지 않아서 보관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용량이 커서 많은 양을 한꺼번에 탈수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야채 탈수기를 사용해 보니까 용량이 큰 게 큰 장점이더라고요. henkel 도마 세트 3피 제품이 29,490원이에요. 소, 중, 대 사이즈가 각각 한 개씩 들어있고 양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하지만 제품을 오래 사용하시려면 손세척을 권해드려요.
쌍둥이 칼로 유명한 hen켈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샘플로 나온 제품은 화이트 색상인데요. 샘플 제품 외에 그레이 색상으로 구성된 세트도 함께 판매 중이에요. 김치국물 같은 진한색 음식 때문인지 그레이 제품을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오늘은 3만원 이하의 실용적인 주방용품들로 준비해봤어요. 코스트코에서 항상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은 아니니까 매장에서 보시면 구경해보시고 구매 결정해보세요. 제 영상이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